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어그로 사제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과학의 열성적인 치유사, 두뇌 안마사, 오늘의 월척, 궤도 강륜, 믿음직한 낚싯대. 궤도 강륜은 옆에 있는 카드가 두뇌 안마사, 오늘의 월척, 성직자가 떴을 때 함께 들고 갑니다. 제가 말한 멀리건보다 좀 더 좋은 멀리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어그로 사제 진행시켜!
티란데!
숲이 맞서 싸운다.
불은 제가 지킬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 낚싯대랑 월척 빼고 다 갈아줍니다. 쉣, 한번 파멸적으로 가보자.
치유 필요하신 분? 제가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시끄럽다고요?
밝은 미소로 인사드려요.
죄송해요.
아, 이게 후공일 때 일 코하수인 두 마리, 그리고 이제 궤도강론이 영 코로 나갈 수 있는 각이 생기면은 진짜 초반부터 게임 터지거든요? 어, 이게 좀 사람 미치게 하지. 야, 허허허.
치유 필요하신 분? 제가 해드릴게요.
요호호호, 달려.
아, 시끄럽다고요? 죄송해요.
난 쓰러지지 않아! 급속성장 땡겨야죠. 오케이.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 움직임이.
물이다. 넌 절대 넌 절대
난 절대 지지 않아! <laughs> 방금 목소리 헛나온 거 봐. 오,
발 치워.
저 친구 가져올게요.
절대 넌 절대 죽지 않아.
그리고 만약에 다음 턴에 오른쪽에서 케이크가 나오고 내가 낚싯대로 장착을 한 다음에 일만 하수인이 성직자가 나와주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상대 다음 턴 구마나, 구마나 플레이 할 수 있네? 쉣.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발 치워.
열기를 느, 열기를 느끼세요.
야, 진짜 월척 나오지 마라. 다행이다. 다행이다.
머리를 비우세요.
너무 다행이다.
넌 절대 넌 절대 죽지 않아.
상대 다음 턴에 구마나 플레이를 하는 거 보니까 질리악스가 나오겠죠? 자, 이럴 경우에는 본체 일. 어, 아, 본체 일 하자 그냥. 구마나 플레이는 무조건 질리악스입니다. 어, 지금 손패에 지금 질리악스 꽉 쥐고 있네. 아니네?
와, 이 사람 덩가드루였네. 내가 성직자를 뽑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
열기를 느끼세요.
나쁘지 않아 그래도.
빛이 노래하면 불순한 자들은 쓰러지리라.
어? 잠깐만.
물이다. 달콤하고 아름다운 물.
아하, 이런.
넌 절대 죽지 않아. 넌 절대 죽지 않아.
머리 아프신가요?
진정한 비전 마법을 보여드리지요.
템퍼로 나가자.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상대방이 또 도발 깔면은 아만툴로 지워버리면 된다. 그냥 게임에서 제거. 그냥 이 게임판에서 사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마치 타노스처럼. 어허, 휘둘러치기 각이 안 나올 터인디. 네, 이런 덱입니다. 겁나 세요. 아이고야, 손패 말렸죠? 몇 댐이야?
불가사의하군요.
발치워.
머리 아프신가요?
당신들의 주문은 참담하군요.
어림도 없지. 바로 다음 턴 아만툴 컷. 이거 주인공이니까 가운데 바로네요. 나가라 빨리. 나가.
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
나가, get out.
셀리! 전장으로 나아가라.
안녕하세요.
내 영역에 온 걸 환영합니다.
머리를 비우세요.
야, 근데 이게 새벽에 할 때랑 낮에 하는 거랑 확실히 많이 다르구나.
포기하면 모든 문제 해결.
낮에 하니까 죽음의 기사가 진짜 많네.
머리 아프신가요?
한마나? 한마나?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어우, 쉣.
진정한 비전 마법을 보여드리지요. 불가사의하군요.
머리 아프신가요?
오케이.
신비한 기술, 내게 지혜를 알려줘.
하이랜더?
또 걸려있는 비밀이 폭덧이나 빙덧은 아니겠죠?
불순한 계획은 실패한다.
머리 아프신가요?
일단은 뭐 빙덧 체크. 아, 빙덧이 얼음덧. 아, 밀어.
당신들의 주문은 참담하군요.
아, 미끼상술이었네.
수지품 늘어난
어, 혹시 성직자 나와주나요?
치유 필요하신 분? 제가 해드릴게요.
아, 육 팩 별로 안 좋은데.
당신들의 주문은 참담하군요.
그냥 쓸게요.
아, 시끄럽다고요? 죄송해요.
진짜 휴가를 올 걸 그랬네.
일단 확실히 지금 물리치료가 안 되고 있네. <clears throat> 월척.
물이다. 달콤하고 아름다운 물.
오케이. 얘네 죽으면 방어도, 아, 팔 오르네 다.
빛이 노래하며 불순한 자들은 쓰러지리라.
일단 때려보죠. 근데 월척이 나오면은 좋아 좋아 좋아. 다 돼요.
머리를 비우세요.
진짜 일 턴부터 정말 미친듯이 실수 없이 막 몰아치고 있는데, 아! 루미야? 아니 어떻게, 아 이게 뜨, 와, 아니 이게 뜬다고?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다음 턴에 제발 아만툴. 아마, 아만툴 한 번만. 아만툴 한 번만.
진정한 비전 마법을 보여드리지요. 불가사의하군요.
머리 아프신가요?
잘가.
안두인!
식사해볼까요?
아, 제발 일 코아스인, 일 코아스인, 일 코아스인, 일 코아스인. 일단 오케이.
빛이 노래하며
안녕하세요.
이곳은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불순한 자들은 쓰러지리라.
다음 턴에 다 털게요, 전부 다. 이마나? 설마 불꽃의 망령까지 해나? 어우.
어, 잡아. 컷. 천천히 해봅시다. 천천히 해봐요.
재미없었나?
월총 내주고, 심술 써주고, 궤도광선 영코로 내고, 교환. 차 한잔 드세요. 하긴 지렁이 따위가 차 한잔 먹을 리가 없지. 제가 음성인식 기능을 한번 켜볼게요. 다음 턴에 꼬불꼬불 케이크 뽑은 다음에 이걸 내요. 그리고 케이크 두 장 복사 후, 어우! 십. <laughs> 야! <laughs> 야, 이게 된다고? 이게 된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맛있어. 사제 감사합니다 표현 너무 맛있죠? 아니, 사제가 사 턴에 이 필드가 돼? 어, 된다. 오케이. 아, 결국 잘리네. 오, 나이스.
물이다. 달콤하고 아름다운 물.
아, 근데 어그로 사제 진짜 겁나 세고 맛있는데요? 손패만 잘 풀리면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냥 개 망했어요. 망했어요.
고양이가 쥐를 마다하겠냐?
자, 고양이들 인사 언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미야오.
너도 나한테 반했냐?
머리를 비우세요.
얘 감탄이 그거였나?
냐?
<laughs>
죽음이 왔노라.
아, 감탄이 그거구나. 어, 죄송합니다. 정정할게요. 미야오? 그게 감탄이었네요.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미야오?
냐?
이 전 네 힘이 증명되군.
머리 아프신가요?
미야오?
어떻게 이런 일이?
냐?
나 그냥 존나 세게 갈 거임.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어우.
빛이 노래하면 불순한 자들은 쓰러지리라.
아, 낚싯대 너무 좋아요.
머리 아프신가요?
아, 근데 이거 감정 표현 조금 적당히 써야겠다. 너무 많이 쓰면은 상대방이 기분이 상당히 많이 나빠질 것 같아가지고.
넌 웃긴다.
미야오?
냐오,
아니, 이거, 이건 좀. 미야오?
냐오,
<laughs> 아, 나 너무 악질인가? 미야오?
냐오.
제발 오늘의 월척.
도가네들 쥐다냐?
치유 필요하신 분? 제가 해드릴게요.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머리 아프신가요?
잘라.
머리를 비우세요.
상대 전탄에 뭐 했어요? 아, 몰트마그마 두 장 썼구나.
도가네들 쥐다냐?
아, 하필 이럴 때 월척이 나오냐. 하필 이럴 때.
머리 아프신가요?
이 강력한 유물 섭설맥이 누구냐고?
어? 야, 그립타? 죽음의 기사덱에 그립타가 들어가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 못 봤는데? 좀 특이하긴 하네. 심술. 자해 카드가 너무 많이 나왔어.
머리 아프신가요?
치유 필요하신 분? 제가 해드릴게요. 아, 시끄럽다고요? 죄송해요.
망자들을 모독하라. 너도 그 대열에 합류하게 해주마.
오마나? 아우, 쉣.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밀순이 있네.
진정한 비전 마법을 보여드리지요.
근데 너무 아프다.
불가사의하군요.
절대 죽지 않아!
머리 아프신가요?
미야오?
냐오.
미야오? 아, 근데 이, 이건 어쩔 수 없어. 이 스킨을 끼면은 감탄을 겁나 잘 써줘야 돼. 이거 초반에 나왔을 때 저 감탄 계속 썼어요. 이 스킨을 낀 나를 만난 상대는 굉장히 좀 힘들었겠지만 난 재밌다. 어, 그거면 됐다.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미야오? 미야오?